자, 딱 봤을 때 안 상했으면 좋지. 근데 상해도 제가 늘 얘기하지만 이 대가리 막았잖아. 이 곁가지 잘 나오고 뿌리 잘 돌면 돼요. 알다시피 이건 다 그냥 생리장애야. 생리장애. 이것도 다 생리장애야. 이 지금 벌레 아닙니다. 생리장애는 물 온도, 이제 습도, 여기서 파생되는 2차적인 복합 현상이야. 안 생기면 좋지. 근데 알다시피 어제 낮에 하우스 밖에 온도가 17도 정도 됐단 말이에요. 오늘 또 이제 10도 밑으로 떨어졌지. 그리고 이 날씨가 막 확 흔들기 때문에 이 세포가 못 견디는 거야. 뜨거울 때는 이게 팽창이 되고 추우면 당겨지고, 그 과정에 수분이, 세포가 이제 무너진다, 이렇게 보면 돼요. 다시 표현하지만 안 아프면 좋지. 안 아프면. 근데 지나가야 돼. 그래 이게 온도, 습도 이 관리가 정말 더 세밀해져야 된다, 이런 얘기지. 근데 온도계 없이 하는 분들도 제법 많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이것도 별로 안 중요하고, 이게 터졌거든요. 이게 이 봐봐, 터졌잖아. 저것도 별로 안 중요해요. 물론 저기서 썩어 들어가면 문제가 되지. 근데 안 썩어. 그래 저것도 문제가 안 돼요. 자, 정확하게 이게 왜 나타났어요? 이렇게 묻는 분도 계신데, 세포가 약해진 거예요. 그리고 이게 무조건 양분 부족이다 이렇게 표현해도 안 되고, 저는 이제 온도 변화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 세포가 팽창 수축, 그 과정에 이제 데미지를 받았다 이렇게. 자, 근데 뭐 다시 표현하지만 별로 안 중요합니다. 하지만 신초가 계속 저렇게 나타난다면 나중에 꽃과 열매한테는 안 좋은 거야. 그게 그렇게 쉽게 대입하면 돼요. 자, 이제 막바지 육묘다 이렇게 보면 되겠다. 막바지. 자, 참고하시고 끝을 향해 갑니다. 끝 다음은 또 새로운 시작이지. 그죠? 자, 이런 것도 안 중요하고, 어떻게든 하루에 5군데에서 10군데는 가려고 노력을 해요. 그래야지 보는 재미가 있지. 왜? 아, 농가마다 이 말이 다르구나. 이것도 기준점이니까. 이상입니다. 항상 응원합니다. 이게 그거야, 그거. 고온에서 상하고 이제 저게 이제 못 아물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지. 시간 1시. 여기는 이제 안 찝었습니다. 하나, 둘, 세 마디. 정식해놓고 한 두세 마디 나갔다 이렇게 보면 돼. 그리고 기준을 자꾸 만드세요. 기준을. 두세 마디, 최종적으로 다섯, 일곱 마디까지 나가면 그때부터는 확실히 안 시들어요. 근데 아직은 시들 수는 있는데, 자, 기준, 저 대가리, 신초가 딱 들고 있잖아요. 자, 저러면 괜찮은 거야. 근데 만약에 신초가 떨어진다 그러면 체내 수분의 순환에 문제가 오는 거지. 자, 이런 식으로 기준을 만들어. 기준을.
근데 누구나 보는 눈은 같아. 거기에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자기만의 좀 더 아기자기한 느낌. 자, 하여튼 안 시듭니다. <laughs> 그게 포인트입니다. 됐고, 자, 반비닐 해놨고, 밖에는 바람 불잖아요. 자, 일단 천장 열렸습니다. 천장 열어야 됩니다. 뜨거워, 뜨거워. 재배는 간단해요. 온도가 맞나? 물을 줘야 되냐? 그런 기준점들. 알다시피 온도와 물을 잘못 컨트롤하면은 이제 웃자란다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거고, 그렇게 기준 잡으면 돼. 자, 살짝 세죽한 것 같아요. 자, 대가리 들고 있으면 괜찮아. 그리고 1시잖아. 앞으로 이제 1시간 동안 제일 뜨거울 거고 서서히 온도는 떨어집니다. 그렇게 쉽게 대입하면 돼. 그래, 내가 물 온도를 변화를 줘야 될까? 그 기준이 나와야 돼. 그게 안 나오면 <laughs> 그럼 이게 대화가 안 되는 거니까. 그죠? 그걸 업자들 다 해줄 수는 없어. 그건 농민들이 하는 거야. 농민들이 물을 줄까? 이걸 계산해야 되지. 자들 펄펄 끓이네. 그 말은 바람이 많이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살짝 낮춰도 되는 거고. 그런 게 중요한데, 최대한 바람을 식물에 안 대고 환기하는 방법을 찾아요. 그게 기술이에요. 전체 보고 간혹 자, 이런 케이스들이 있는데, 이게 농도예요, 농도. 이것만 봐가 딱 뭐다 이렇게 얘기는 못해요. 뭐 흙도 이렇게 되는 거고, 아니면 이제 비료 농약의 성분이 이렇게 되는 거고. 중요한 건 이게 그렇게 문제가 되진 않아요. 이것 때문에 이제 생가사 이런 영역은 아니다. 제일 좋은 건 안 이러면 좋지. 근데 그렇게 문제가 되는 건 아니에요. 오늘 살짝 쎄 죽겠구만. 그죠? 심어놓고 포인트는 살리는 겁니다. 어떻게든 살려내야 돼요. 적정 온도와 습도, 거기서 버티는 겁니다. 자, 계속 기준 만드세요. 기준이 있어야 자, 지나갑니다. 아직 더 나가야 돼요. 한 5마디? 5마디 더 나가야 돼. 그래야 해결나지. 참고하세요. 현재 시간 11시. 자, 이게 연동하우스입니다. 연동하우스. 정식은 두 마디, 두 마디, 한두 마디 컸다. 그렇게 따지면 정식했는지 얼마 안 됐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리고 이 마디가 하나의 기준점이 되거든요. 정식해놓고 마디가 나가야 됩니다. 자, 그래야 사는 겁니다. 그래야 뿌리가 움직이는 거야. 정식해놓고 이제 마디가 안 나가면 그러면 이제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이때 마디의 길이는 웃자란다의 하나의 기준이지 막 무조건 짧아야 된다 이런 건 아니에요. 그냥 뭐 또박또박 크면 돼요. 또박또박. 근데 너무 이제 마디가 잡히면 나중에 순치기가 힘드니까 그리 어느 정도는 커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면 돼. 자, 그러면 되고, 천장이 없잖아. 아, 열어야 됩니다. <laughs> 패드를 열든 저걸 열든 한낮엔 좀 열어야 돼. 이게 너무 뜨거우면 잎이 원래 살짝 이거 당겨야 되죠. 근데 이 펴진 거야. 너무 뜨거워서 그래. 자, 뒤로 확 하여튼 저런 느낌. 저게 뜨거워서 그래, 뜨거워서. 식물도 똑같아. 이게 수축과 팽창이 이루어지는데 이 고온 다습은 식물 약하게 만들지. 자, 다시 표현해요. 어차피 덮어놨잖아요. 덮어놨는데 뭐 좀 열면 되지. 그죠? 그렇게 쉽게 쉽게 대입해야 돼요. 쉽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요. 자, 터널에 습이 있기 때문에 막 팍팍 막 시들고 이러진 않아요. 근데 왠지 모르게 힘들어 보이지 않습니까? 그런 게 기준이에요. 이상입니다. 이거는 이거 넘어가서 그래. 이 넘어가니까 넘어가지 마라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방법이지, 방법. 전략이다, 방법이다. 이상입니다.